연예 엔터, 패션 뷰티, 셀럽미디어.
불법 촬영 및 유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래퍼 뱃사공이 실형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십이일 오전 열 시 서울서부지법 형사육단독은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뱃사공에 대한 일 심 선고 공판을 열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사건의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하고 있고 관련 증거를 보아 유죄로 인정한다. 피고인은 피해자가 자고 있는 사이 휴대폰을 이용해 상의를 벗고 있는 사진을 촬영하고 십여 명의 남성이 있는 단체 채팅방에 게시했다라고 뱃사공의 혐의를 읊었습니다. 이어 범행 경위와 수법과 피해자의 노출 정도를 비추어 봤을 때 죄질이 나쁘다. 불법 촬영 및 유포 범죄는 범행 자체로 피해자의 씻을 수 없는 고통이며 유포된 이상 삭제가 어렵고 사후 유포될 위험이 있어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을 주며 엄중히 처벌할 필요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피해자가 당시 교제하는 사이였던 여자친구라는 점에서도 비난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는 이 사건 범행으로 오랜 기간 두려움에 시달렸을 뿐만 아니라 수차례 심리 치료를 받고 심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으며 피고인의 제대로 된 사과를 받은 적 없다 하고 피해자가 피고인에 대한 엄벌을 거듭 탄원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법원은 뱃사공의 징역 일 년의 실형 선고와 마흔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과 장애인 복지시설 각 삼 년간 취업 제한도 함께 명령했습니다. 더불어 뱃사공은 유죄 판결이 확정될 경우 신상정보 등록을 위해 관할기관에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재판부는 뱃사공의 도망의 염려가 있다며 곧바로 법정 구속을 집행했습니다. 지난 일월 열린 첫 재판에서 뱃사공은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하고 일 심 선고를 하루 앞둔 전날까지 법원에 십삼 회 이상 반성문과 선처를 바라는 백칠십여 명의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검찰은 지난달 열린 결심 공판에서 뱃사공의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구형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회피와 참작을 위한 반성이 아니라 진심 어린 반성이 필요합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